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우리가 배우자 외도에 대해서, 남편 바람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털어놓으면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조언하곤 합니다. 그거 캐가지고 증거 보면은 뭐 할 거냐. 그거 덮는 게 상책이다. 어차피 너 이혼할 것도 아닌데 그딴 거 증거 같은 거 찾아가지고 괜히 상처받고 남편 다시는 못 믿게 된다. 남편도 어차피 이혼할 생각 없는 것 같은데 그냥 한번 믿어주고 덮고 넘어가면 그렇게 저렇게 또 사는 거야. 원래 집 밖에 나간 남자는 내 남편 아니라고 하잖아. 나도 내 남편 나가서 뭐 하는지 다 찾았으면 지금까지 결혼 생활 유지 못했을 거야. 그냥 내 남편 아니다 하고 생각하고 그냥 어물쩡 넘어가주면 또 남편이 이제는 잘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요, 이 증거 잡는 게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기 때문에, 아, 그런가? 진짜 당장 이혼할 것도 아니고 뭘 할 것도 아닌데 그딴 거 찾아서 뭐 하겠어. 괜히 이런 거 저런 거 판도라의 상자 열어가지고 다 끄집어내서 보면 결국 이혼도 못할 거 나만 상처받고 남편이랑 싸우게만 되는 거 아니겠어 싶은 생각에 증거 잡는 걸 포기하고 싶어져요. 그런데 어, 증거가 없이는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법적인 대처를 위해서 증거를 잡는 게 아니고요, 우리 아내분들의 심리적인 이유 때문에라도 증거를 잡아야 된다는 걸 제가 매번 느낍니다. 이혼하지 않을 거라고 하더라도 왜 증거를 잡아야 하는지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 이유는요, 실상을 알아야 우리가 판단을 하고 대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증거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법적인 이유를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이혼도 안 할 건데 증거 잡아서 뭐 해요. 저희 남편도 저랑 이혼할 생각 없어요. 오히려 이혼당할까봐 무릎 꿇고 싹싹 빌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믿는 척 하고 넘어가주면 남편이 그 여자 정리하고 다시 가정에 잘 할까 싶어요. 어, 저는 상간녀가 외국 여자라서 또는 몸 파는 여자라서 돈도 없어서 상간녀 소송해봤자 내 변호사비만 들지 위자료도 못 받아낼 것 같아요. 그래서 상간소도 안 할 건데 굳이 증거를 잡아야 될까요? 이렇게 어, 상간소를 미루거나 하지 않거나 이혼을 하지 않을 거라고 해서 증거가 필요 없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어, 증거가 왜 필요하냐면요, 이 외도라는 사건에 대해서, 그리고 내 남편의 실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확실히 알고 넘어가기 위해서 증거를 잡는 것입니다. 어, 남편의 말만 믿고 남편이 그 여자 정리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믿고 넘어가 준다고 해서 남편이 나에게 고마워서 나에게 다시 잘하거나 감동을 받아서 다시 가정에 충실하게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제가 누누이 이야기를 드리지만 이 남편의 외도라는 사건은 내가 상간녀를 상대해서 상간녀가 떨어져 나가야 끝나는 것이지, 내 남편이 회심하고 감동을 받아서, 어, 마음이 돌아와서 가정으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의 입에서 나오는 말만 믿고 그 여자 정리할게, 아무 사이 아니야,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깊은 사이도 아니야, 나는 그 여자보다 당신을 사랑해, 이혼 안 할 거야, 이 말만 믿고 증거도 하나 없이 남편을 믿었다가는 나중에 뒤통수 맞기가 십상이라는 거죠. 어, 항상요, 아내분들이 생각하고 상상하는 거 이상으로 한 세 배는 더 깊고 오래되고, 어, 심각한 사이인 경우가 많습니다. 남편이 나한테는 두 달 된 사이고 나 얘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냥 만나서 뭐 몇 번 이렇게 즐기기만 했지 그렇게 마음을 주지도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나중에 증거에서 드러나는 걸 보면요, 막 오 년씩 되고 같이 살림을 살다시피 한 경우도 많이 나오고요. 어, 남편이 걔도 유부녀라서 가정으로 돌아갈 거야, 우리 그렇게 심각한 사이 아니야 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유부녀는커녕 이혼녀에 경제적으로 어려운 거를 이 남자가 생활비까지 대주면서 몇 년을 만났더라, 이렇게 드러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상담한 어떤 분은요, 예전에 애기들 어릴 때 신혼 초에, 그때가 이십 몇 년 전이래요. 이십 몇 년 전에 남편이 외도하는 거, 딴 여자랑 연락 주고받고 하는 거를 알았어요. 알았는데 남편한테 너 정신 차려라 강하게 경고하고, 어, 이분도 일하고 애 키우고 막 하는 동안에 바쁘고 신경 쓰고 싶지 않고 남편도 그럭저럭 가정이 잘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쓰지를 못했대요. 정리했겠지라고 그냥 믿고 넘어간 거야. 근데 최근에 이제 애들은 다 성인이 되고 아내분도 이제 은퇴할 나이가 되고 해서 조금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시간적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남편이 또 뭔가 수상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들춰내다 보니까는 세상에 그 이십 몇 년 전에 그 여자가 지금도 이 남자 옆에 붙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 이 남자를 추궁을 해봤자, 아, 그때 헤어졌다가 최근에 다시 어쩌다 연락을 해서 밥 한 번 먹은 거야, 이 지랄을 떠는데 그걸 누가 믿냐고요. 이십칠 년 동안 헤어진 적이 없었던 거지. 이렇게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이 바람 피우는 사람들은 교활하게 그 불륜을 이어가려는 목적으로 거짓말도 너무 잘하기 때문에요. 이 남편의 입에서 나오는 말만 믿어서는 안 되고 우리가 객관적인 증거, 확실한 증거를 찾아서 그 증거를 보고 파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뭔가 현실을 알아야지 우리가 이혼할지 말지 판단도 제대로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이 여자를 어떻게 하면 떼낼지에 대해서 대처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요, 모르는 척 한다고 해서 우리의 괴로움이 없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 그냥 이거 다 괴롭고 남편이랑 더 이상 뭐 이렇게 싸우고 이러쿵저러쿵 하기도 싫고 내가 이 더러운 일에 발 담궈가지고 시간과 돈 쓰는 것도 나 자신도 한심하고 나 그냥 이거 모르는 척 하면서 살래, 이런 마음이 당연히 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 너무너무 괴롭기 때문에 그냥 이 일을 없는 것처럼 만들고 싶어. 근데 이 일이 없어지는 거는 뭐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것 같고, 내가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고 이 일이 없었던 것처럼 그냥 덮어두고 살면 좀 덜 괴롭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아예 모르면 몰랐지. 우리가 남편이 바람난 거를 눈치를 챘잖아요. 낌새를 알잖아요. 이 이후에는요, 모르는 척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돼버려요. 이미 내 눈이 트인 거야. 귀가 트인 거야. 오감이 살아났어. 그러니까요, 예전에는 보이지도 않던 게 너무너무 잘 보이게 돼요. 그러니까 남편은 난, 내가 이제 묻어주고 이해해주고 넘어가고 용서해주는 척 하면은 이 사람이 반성하고 돌아오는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계속해서 나가서 또 이렇게 음흉한 짓을 하고 다녀요. 근데 예전에는 내가 남편을 너무 믿었고 의심조차 하지 않았으니까 그게 다 눈에 안 보이다가요, 이제는 너무너무 잘 보이게 되는 거예요. 뭐 냄새, 머리카락 한 올까지 이제 내 눈에 또 그게 다 들어온다? 그러면 이거에 더 사람이 미치고 팔짝 뛰는 거거든요. 이게 남편 바람이 왜 괴로운지 아세요? 이게 남자와 여자로서 네가 나 말고 다른 여자를 품다니, 나는 여자로서 이제 자신이 없어 막 이러면서 자존감이 상하고 이래서 슬픈 것도 있지만요. 내가 너한테 인생을 갈아 넣었는데 네가 내 새끼랑 나랑 평생 책임지고 가족으로 생각할 줄 알았는데 배신했구나, 이런 배신감도 있고, 또 가장 열받는 거는요, 네가 나한테 그렇게 입에 침도 안 바르고 거짓말을 하고 몇 년을 속였구나, 나를 아주 등신 병신 천치로 만들었구나. 이게 진짜 열받는 거예요. 이 열받는 거는요, 이혼하고 나서도 없어지질 않아요. 네가 그렇게 나를 병신 취급하고 어? 이렇게 했어? 라는 게 이혼하고 나서 이 새끼를 다시는 볼 일이 없어도 그 사람이 분노하는 거, 억울한 거는 없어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를 병신 취급하고 눈속임을 하면서 몇 년 동안 바람을 피웠는데 내가 눈치를 챈 거를 알면서도 네가 나가서 또 그 지랄을 떨고 다니네? 그럼 나를 얼마나 무시하면 네가 아직도 이럴까? 내 눈에 훤히 보이는데 왜 아직도 저렇게 거짓말을 할까? 내가 그렇게 우스운가? 하는 그 분노가 심해가지고요. 감정 조절이 안 되고 포커페이스 실패하니까 남편 드잡이하고 또 남편 드잡이 하니까 증거 잡기는 더 멀어지고 이런 악순환에 빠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세 번째 이유는요. 이혼을 할지 말지, 이혼에 대한 주도권을 내가 갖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당장 이 남자한테 이혼 소송을 걸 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요. 이혼할지 말지 결정을 하는 그 키가 바로 증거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당장은 나도 이혼할 상황이 아니고 내 남편도 이혼할 생각은 없어. 그러니까 나는 증거 같은 거 필요 없을 것 같아, 당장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내 남편은 이혼할 생각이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오만인 거예요. 착각인 거예요. 아니 뭐 내 남편이 바람 피울 줄 알고 결혼하고 여태 살았나? 나는 남편에 대해서 생각보다 많은 것을 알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앞으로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흘러갈지도 전혀 예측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까지의 남편이면 가정을 지키고 싶겠지만 이 바람이 나서 옆에서 상간녀가 이혼하고 오라고 뽐뿌를 넣는다든지, 이 남자가 처음에는 가정과 상간녀 양다리를 걸칠 심산으로 외도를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밖에 나가서 점점 저 여자와 깊어지고 오랜 시간 만나다 보니까 가정에 대한 마음은 줄어들고 상간녀에 대한 마음이 너무너무 커졌어. 나는 이제 이 여자 없이는 못 살 것 같아. 나의 남은 인생을 이 여자랑 살아보고 싶어. 이런 생각이 탁 마음에 들면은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애들도 가정도 다 팽개치고 그 여자와 살겠다고 나한테 이혼 요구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바람난 남자들은 원래 그런 거예요. 그런데 당장 난 이혼 안 할 거니까 하고 증거를 잡아놓지 않으면요, 나중에 이 일이 흘러가고 나서 나한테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르잖아요. 이 남자가 갑자기 집 나가서 나한테 이혼소장을 보낼 수도 있는 거예요. 설마 우리 남편 그럴 사람은 아니에요 라고 할지 모르겠지만요. 카페에도 들어와 보세요. 비일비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남편을 여전히 그냥 잘 대해주고 이 외도를 몰랐던 시절처럼 잘 이렇게 하면은 어, 남편이랑 내가 사이가 그럭저럭 유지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제 우리가 감정 조절이 잘 안 되잖아. 남편을 많이 들들 볶고 갈구게 되잖아요. 예전 같지 않은 거를 남편도 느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남편도 점점 가정에서 좀 마음이 멀어지고 상간녀와 가까워지게 돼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진짜 이혼 요구까지 하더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남편이 나에게 이혼 요구를 했을 때 내가 이거에 대해서 할지 말지 방어를 하려면, 만약에 이혼을 하더라도 유리하게 하려면 증거라는 무기와 보험이 있어야지 내가 이거를 들고 흔들 수라도 있다는 거죠. 나는 이혼을 원치 않아. 나 절대 이혼 못 해줄 것 같아. 그러면 남편이 이혼 소송을 걸어와도 기각을 시켜야 되는데, 기각을 시킬 때 남편이 유책배우자라는 거를 입증하려면 외도 증거가 필요한 거죠. 내가 유리하게 이혼을 하고 싶어. 내가 원고가 되고 싶어. 그러면 그 증거로 소송을 이제 걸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이혼에 대해서 내가 어떤 결정권을 가지는 게 바로 이 증거 덕분인데, 증거 잡을 시간 다 놓쳐버리고 상간녀랑 남편이랑 깊어질 시간 동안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 놓고 있다가 나중에 남편이 이혼 요구하니까 그때 가서 증거를 잡으려고 그러면 잡히겠냐는 거죠. 그래서 내가 눈치를 채자마자 바로 증거를 잡는 게 가장 좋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증거 잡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두 가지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무조건 포커페이스를 잘해야 돼요. 포커페이스 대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포커페이스가 대체 뭐예요? 이러시는데, 우리가 포카 칠 때, 화투 칠 때 내가 무슨 패를 가지고 있는지 상대방이 모르게 하기 위해서 표정에서 내 감정과 내 패를 드러내지 않는 거, 그런 게 바로 포커페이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걸 알고 있고 내가 뭘 두려워하고 내가 어떤 걸 궁금해하는지 남편에게 티를 내지 않는 거죠. 구체적으로는 남편에게 그냥 속아주는 척 하는 거예요. 그래, 네가 말하는 거 내가 다 믿어줄게. 나 병신이다. 그래, 나 너한테 속고 있어. 네 말이 다 맞아. 내가 너를 믿고 있어. 라는 뉘앙스를 풍김으로 인해서 내가 의심하고 있는 거, 내가 증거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를 남편이 눈치를 못 채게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포커페이스를 잘 해야 남편이 방심하고 증거를 흘릴 것이고 증거를 은닉하고 숨기려고 노력을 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야지 우리가 증거를 잡거나 줍줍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포커페이스에 실패하는 게 어, 이 남편의 입에서 뭔가가 나오리라고 기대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여자 이름 내놔, 그 여자 연락처 한번 줘봐 이러면서 자꾸 뭐를 내놓으라고 <laughs> 내놓으라고 인정하라고 나한테 사과하라고 왜 인정을 안 하냐, 어? 정보를 내놔라 막 이렇게 남편을 자꾸 찌르게 되니까는 남편은 거기서 힌트를 얻어서 자꾸 증거를 못 찾게끔 뭔가를 자꾸 지우고 숨기고 하는 거고요. 아내와 남편이 맨날 말싸움만 하다가 증거도 못 잡, 못 잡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포커페이스가 가장 중요하다. 포커페이스를 잘 못하겠어요 하는 분들은요, 포커페이스 못하면 나는 죽는다, 이 새끼한테 영원히 속는다 생각을 하고 허벅지를 바늘로 찔러가면서까지 해야 되는 게 포커페이스입니다. 또 두 번째, 어, 증거 잡을 때 주의할 점은요, 과거에 너무 집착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느 날, 어, 친정에 애들 데리고 갔다 왔는데 그날 남편이 집에만 있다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카드 명세서나 내비게이션 같은데 어디 타지에 가서 영화를 보고 술을 마시고 모텔까지 갔다 온 거를 내가 이제 찾은 거야. 근데 그년이 어떤 년인지 누구랑 갔는지는 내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럴 때 보통 사람들은 남편한테 야, 이래도 아니야? 너 나가서 여자 만났잖아. 모텔 누구랑 갔어? 그년 누구야? 그년 연락 전해. 막 이렇게 하게 돼요. 왜 인정을 안 해? 막 이러면서. 그때 만난 그 사람에 집착을 해서 너무 디테일하게 파다 보면 결국에는 앞으로의 증거를 잡는 게 막히게 되니까 이 사건을 더 해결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이럴 때는 너무 과거에 집착도 하지 말고 남편에게 자꾸 추궁하고 물어보는 거를 멈추시고요. 얘네 아직 안 끝났다. 얘네 또 만날 거다. 얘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오래됐을 거고 그날만 만난 것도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만날 거야. 앞으로 만날 기회를 오히려 주고 앞으로의 증거를 잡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이라는 거죠. 이렇게 과거에 집착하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자꾸 그 사건 하나에 꽂혀가지고 그 카드 명세 하나에 꽂혀가지고 그 내비게이션이나 타임라인 기록 하나에 꽂혀가지고 자꾸 그거에 집착을 하다 보면 이 새끼는 그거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거짓말을 하고 앞으로도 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다닐 건데 앞으로의 증거를 더 못 잡게 되니까 아내분들은 영원한 덫에 갇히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증거를 잡을 때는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앞으로 얘네들이 만나는 걸 잡아야겠다 결심하고 포커페이스를 잘하면서 차곡차곡 하나씩 한 단계씩 해나가야지 이 일을 빨리 해결하고 싶어서 너무 서두르다 보면 오히려 더 증거가 안 잡힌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마인드 컨트롤도 해야 되고요. 결국에 증거는 남편 모르게 내가 뒤에서 밑에서 은밀한 방법으로 내 시간과 노력과 돈을 들여서 내가 잡는 것이지 절대 이 새끼가 지 입으로 불거나 지 손으로 가져오지 않는다는 걸 명심하셔야겠습니다. 요약하자면 우리가 증거가 있어야 우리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우리의 결혼 생활을 좌지우지 할 수가 있다. 증거가 없으면 결국은 남편과 상간녀에게 뒤통수 맞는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이거죠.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셔서 서로 증거 잡는 방법이나 노하우에 대해서도 나누고요. 서로 경험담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